우리가 살다 보면 참 실수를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최악의 실수라고 말하는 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러시아가 이 알래스카의 이 땅을 미국에게 팔았는데 720만 불에 팔았다고 합니다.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약 100억 정도 되는 그런 돈인데요. 그런데 이 돈을 받고 땅을 팔았더니 얼음으로 덮였던 이 땅에 안에다가 석유가 나오고 또 각종 천연 자원들이 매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것을 돈의 가치로 환산을 해보니까 약 100조 원에 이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눈 덮인 땅인 줄 알았더니 그 안에 이렇게 엄청난 천연 자원들이 있는 줄을 미처 몰랐던 거야. 그래서 100억에 산 땅이 100조가 되니 얼마나 후회 막급하겠습니까? 가끔 스포츠 경기를 보면 프로 선수들도 실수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구에서 아주 평범한 땅볼을 이렇게 놓쳐가지고 이 경기를 이렇게 패하는 그런 모습도 보게 되고요. 또 축구 경기에서도 골키퍼와 공격수가 1대1 상황에서 긴장해가지고 헛발질해서 골을 넣지 못하는 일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설가 이외수 씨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3번 이상 실수를 하면 그것은 실수가 아니라 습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실수를 한다는 것은 그것이 실수가 아니라 그 사람의 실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을 가만히 보면 본질적으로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연약하게 만드셨을까? 그것은 우리가 혼자 살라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 살도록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할 때만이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하나님은 우리의 이 연약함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자기의 능력으로 실력으로 살아봤지만 그것이 다 헛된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하며 살게 되었던 거예요. 왜요? 자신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그 강하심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실수와 또 우리의 부족함으로 넘어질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지 오늘 또 주시는 말씀을 통해 레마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주님의 뜻을 깨달아서 더욱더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아멘.
아멘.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거주했던 지역은 헤브론이라는 지역이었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갑자기 이주를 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어디로요? 남쪽 네게브에 있는 지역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을 보니까 가데스와 술 사이의 그랄 지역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헤브론에서 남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갔는데 이 네게브 쪽도 사실은 사막 지역이었고 아주 척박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땅으로 이렇게 이주를 했을까요? 성경에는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후 맥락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왜 아브라함이 헤브론에서 갑자기 그랄 지역으로 내려갔을까? 많은 학자들이 첫 번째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앞장 19장에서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아브라함이 두려움을 갖게 되어서 이 지역과 더 먼 지역으로 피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멸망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더 남쪽으로 내려갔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이 땅에 기근이 일어나서 그곳을 피어 내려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지역이 그렇게 종종 기근이 일어나서 가만히 보면 이렇게 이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 12장에서도 보면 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 이삭이 기근이 있어서 그랄 지역으로 또 내려갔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또 내려갔다는 것은 그 전에 기근이 있어서 그랄 지역으로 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아마 큰 기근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아브라함이 목축업을 하기 때문에 이 양과 염소를 끌고 돌아다니면서 풀을 찾아서 이렇게 이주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이 우기와 건기로 이렇게 뚜렷하게 나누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피해서 이렇게 내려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여러 상황 속에서 지금 남쪽으로 내려가게 됐는데, 문제는 이곳에서 어떤 일을 겪게 됐냐면 그곳에 내려가서 이 그랄 지역에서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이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사실 이 이야기는 창세기 12장에 그곳에 기근이 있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애굽 왕 앞에서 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인 사건이 있었어요. 똑같이 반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 행위를 보면, 아, 우리의 죄가 이렇게 반복되는구나. 우리의 실수가 자꾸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한 번 우리가 죄를 지면요, 이게 학습 효과가 있어가지고 몸이 기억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 딱 처하게 되면 과거에 잘못됐던 행동을 또 반복하는 그런 일들을 이렇게 겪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근이 있어가지고 그곳에 피해 내려왔더니 그곳에서 또 어려운 상황을 이렇게 대하니까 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죄는 가만히 보면 아주 의도적이고 계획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위기를 모면해 보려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상황이 어려우니 인간적인 방법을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실수와 또 죄를 반복적으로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반복적인 실수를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교훈을 얻게 돼요. 하나는 나이가 많아도 이렇게 우리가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세가 됐습니다. 100세가 된다면 어느 정도 인생의 경륜이 생기고 또 세상의 이치를 깨닫는 그런 나이일 것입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의 삶을 보면 믿음이 상당히 있을 때도 있었고 때로는 믿음이 아주 밑에까지 떨어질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들고 또 경륜이 높아지고 쌓아질 때면 어쩜 우리가 더 성숙해지고 더 신앙이 깊어져야 되는데 이 나이에도 이러한 실수를 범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이를 들어도 연약한 인간의 본성을 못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한 선교사님이 자신이 존경하는 원로 선교사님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선교사님은 어찌 그렇게 지혜롭고 올바른 선택을 하십니까? 라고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이 원로 선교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사실 나도 그동안 많은 실수와 잘못된 결정을 하였다네. 그러나 이것이 나에게 중요한 삶의 교훈이 돼서 이제는 웬만하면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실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그 실수를 통해서 우리는 더 성숙하고 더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둘째로, 나이가 많아도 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이 죄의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는 죄된 모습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죠. 인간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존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존 칼빈도요, 우리의 모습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한 존재다. 그래서 그 안에는 선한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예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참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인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사람을 속이고 실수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말씀 11절에서 그 해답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아멘.
한마디로 다른 사람이 자기를 죽일까 두려웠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방 땅에, 이 낯선 땅에 왔을 때 사람들이 나를 낯설게 여겨서 나를 죽이고 자기 아내와 또 가축과 재산들을 빼앗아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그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는 그야말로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때때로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면서 그 믿음을 잃어버렸을 때는 이렇게 인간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는 이러한 양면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면은 우리가 뜨겁게 믿음의 삶으로 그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승리해 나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면, 또 사람을 바라보면 결국은 이렇게 넘어지게 되고 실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보고 두려워하며 실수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 6절과 7절 말씀이네요. 시작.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이렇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 사라를 왕궁으로 데려가서 그랄 지역의 왕이었던 아비멜렉의 첩으로, 후궁으로 삼게 된 거죠. 상황이 이렇게 되니 아브라함이 다급해졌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설마 이런 일이 있을까 하고 생각했을 건데 실제로 이 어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사실 거짓말했는데 죄송합니다, 물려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왕 앞에서 거짓말한다는 것은 죽음을 면치 못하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이 도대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진퇴양난 가운데 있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개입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들어가셔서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그 여인을 건들지 말라, 그 여인이 남편이 있으니 돌려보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너희 가문이 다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실수와 아브라함의 이 죄로 인해서 참 이 어려운 문제가 생겼지만 하나님은 이 문제에 개입하셔서 이것을 다시 해결하시고 회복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해요. 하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실수하고 잘못하면요, 우리 주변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예로 아브라함의 이 실수로 인해서 누가 고통을 받아요? 그의 아내 사라가 고통을 받게 돼요. 하루아침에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뻔했어요. 하루아침에 이렇게 가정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실수로, 믿음의 사람들의 실수로 인해서 이런 어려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디 사라뿐이겠습니까? 이 그랄 지역의 아비멜렉의 가문에게도 큰 어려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으면 그 가문이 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처했던 거죠.
우리의 실수로 다른 사람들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 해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똑같이 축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우리가 잘 이해하려면 그 말의 의미를 잘 헤아려야 돼요. 그러니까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축복을 받으려면 우리가 축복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선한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입으로 아, 참, 당신이 참 복됩니다. 당신 참 선합니다. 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그 삶이 있어야만이 다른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 축복된 말이 선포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못 생활하고 또 이렇게 본이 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당신 예수 믿으면서 왜 그렇습니까? 라고 저주할 때 그들 역시 그 저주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좋지 않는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이 중요해요. 우리가 행동을 해서 나도 복을 받지만 우리의 믿음의 선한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복을 받도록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아브라함이 실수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그 죄를 용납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다시 그 실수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의 반복적인 실수와 죄에도 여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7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소개하기를 선지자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비록 거짓말하고 속이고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여겼다, 선지자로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해도 이런 잘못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여전히 선지자로 여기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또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끊어질 때가 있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나의 자녀다, 나의 백성이다, 나의 종이다 라고 선포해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악한 일을 하고 나쁜 짓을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으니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자녀다, 나의 종이다 라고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입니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세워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많은 실수를 합니다. 웃고 넘어갈 작은 실수도 있지만 너무나 치명적인 큰 실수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에 대한 큰 대가를 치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까지도 용납하시고 우리를 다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실수하면서 살아온 사람들이 유독 자녀들의 실수에 대해서 예민한 모습을 보게 돼요. 내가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우리 자녀들은 이 고통을 겪지 않으려고 오히려 자녀들에게 아주 과도한 반응을 보일 때가 있다는 거죠. 내가 실수해보니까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으니 우리 자녀들은 이런 고통을 좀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자녀들의 실수를 이렇게 용납하지 못할 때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백은실 사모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말씀 심는 엄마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자기가 어렸을 때 이제 이 엄마의 심부름을 이렇게 하게 됐는데 특별히 이 고춧가루를 좀 담아와라 그랬는데 이걸 받으러 가서 이렇게 담다가 흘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모습을 보고 너는 그거 하나도 제대로 못하냐 하면서 핀잔을 줬어요. 근데 잘해보려고 하다가 그런 일을 겪었으니 마음이 좀 우울했지요. 근데 이분이 장성해가고 커가지고 똑같이 엄마 입장에서 딸이 밥을 하려고 쌀을 좀 가져와라 그랬더니 쌀을 이렇게 퍼다가 흘려버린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또 이 딸을 왜 그거 하나 제대로 못하냐 하고 똑같이 자기 엄마와 같이 행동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아, 엄마의 모습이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비춰지더래요. 아, 그래서 자기 속으로 아, 내가 이렇게 엄마한테 받은 상처를 우리 자녀에게 그대로 이렇게 전가하는구나. 그걸 깨닫고는 다음부터는 조심해야겠다. 그러고 나서 후에 딸이 또 우유를 딸다가 우유를 탁 흘렸어요.
그때 이제 마음을 다시 한번 잡고는 괜찮아, 닦으면 되지 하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줬다는 거예요. 우유를 흘리니까 아이가 겁을 먹었어요. 엄마한테 혼났다 하고는 얼굴이 굳어지기 시작했는데 엄마의 괜찮아, 닦으면 되지 하니까 얼굴이 환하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범죄하고 잘못된 행위를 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런 모습일 것 같아요. 그래, 괜찮아, 잘하면 되지 하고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실수에 대해서 좀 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용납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와 실수에 너그러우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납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14절 말씀이네요. 시작. 아브라함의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멘.
아멘. 아브라함의 실수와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다시 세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했는데 여기에 멈추지 않았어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많은 물질적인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양과 소와 종들을 받게 돼요. 그리고 사라에게는 은 1000개를 주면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런 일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이 배상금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왕을 속인 죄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니 오히려 물질로 이를 변상해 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곳마다 이러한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실수하고 잘못하지만 하나님은 놀랍게도 우리의 실수를 이용해서 그것을 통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호의를 베푸는데 어떻게 했는지요? 17절에 나왔네요. 보세요. 17절 시작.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아멘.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의 가문의 태를 열어준 거예요. 아브라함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모두가 해피한 일이 일어난 거죠.
자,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으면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없었어요. 아마도 아브라함은 아내를 뺏겼을 뿐이고 또 그렇게 해서 어려운 일들을 겪었을 것인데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고 그 가정을 회복해 주시고 또 아비멜렉의 가문의 태를 열어주셔서 그 복을 누리게 하셨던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실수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셔서 합력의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머피의 법칙과 셀리의 법칙이 있는데 이게 어떤 것인지 아시나요? 머피의 법칙은요, 뭔가 잘 될 것 가는데 진행될 때 보면 뭐가 꼬여가지고 잘 안 되는 일이에요. 이걸 머피의 법칙이라고 해요. 반대로 셀리의 법칙은 뭔가 잘 안 될 것 같은데 진행되면서 잘 풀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셀리의 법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 성경의 이야기는 어떤 법칙에 더 가까울까요? 셀리의 법칙에 더 가까워요. 안 될 것 같은데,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꼬일 것 같은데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풀어지고 풀어지고 더 좋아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이런 모든 일이 해결되고 풀어지고 그래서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요셉의 삶을 보십시오. 요셉의 삶을 보면 철저히 이 셀리의 법칙이 적용되고 있어요. 노예로 팔려갔죠. 종으로 끌려갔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죠. 그런데 꼬일 것 같은 그 인생이 풀어지기 시작하니까요, 놀랍게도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을 경험한 요셉이 나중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창세기 45장 5절인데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
당신들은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당신들, 지금 형들이에요. 형들이 나를 팔아서 한탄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먼저 우리를 구원하려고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하고 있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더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합력해서 선을 이루셔서 더 놀라운 축복으로 더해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실수를 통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늘 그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렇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복적인 실수를 피하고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세상을 보고 두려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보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죄와 실수에 너그러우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실수를 통해서 일하시고 결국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신 섭리를 깨닫고 늘 감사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음의 온전한 길을 걸어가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실수와 또 많은 죄로 인해서 우리가 참 낙심할 때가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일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